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 차량에 이제 냉각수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냉각수는 이제 차량 엔진에 차량 안에서 돌아다니면서 엔진 열을 식혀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냉각수가 이제 만약에 오래되거나 그 밖에 산화되거나 누유, 혼합 이런 걸로 냉각수에 침전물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 침전물들이 이제 라디에이터, 엔진, 히터코어, 서머스탯 등에 데미지를 주면은 차량 수리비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오일만큼이나 냉각수 또한 중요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냉각수가 안에 있는 라디에이터 안에 있는 냉각수만 교체할 예정입니다. 원래 냉각수는 한 번 교체할 때마다 이제 한 3에서 4회 정도 전체 순환을 하면서 교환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다음에 이제 시간 되면은 전체 순환하는 것까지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아참, 그리고 이제 냉각수 같은 경우는 이제 1급 폐수이고 독극물이니까 개인이 처리하거나 버리시거나 하는 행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절대 냉각수는 개인이 처리하면 안 된다. 교체하고 남은 냉각수 같은 경우는 자주 가는 카센터 또는 리사이클링 업체에 부탁해서 처리해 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냉각수 주입통이라고 보면 되나? <laughs> 라디에이터 캡처럼 똑같이 생겼죠? 요거를 설치를 하고 이 밸브를 통해서 열고 닫고가 가능한데, 요 빈 통에 냉각수랑 수돗물을 반반씩 5대5로 섞은 다음에 요거를 똑같이 라디에이터 캡 위에 설치를 해서 냉각수를 주입하면 됩니다. 부동액이라고 하죠. 냉각수랑 부동액이랑 같은 말입니다. 냉각수통? 그냥 드레인 통이라고. <laughs> 일단은 이게 냉각수 캡인데요. 라디에이터 캡인데, 이제 라디에이터 안에 있는 냉각수를 빼주셔야 되거든요. 이제 이걸 어떻게 빼느냐, 이 라디에이터에 요게 현재 여기 위치가 라디에이터죠. 요 라디에이터의 아래에 보시면 이 차량의 정중앙에 보시면 드레인 볼트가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드레인 볼트라고 하는데, 요 위치 요 위치 라디에이터 안에 있는 냉각수가 드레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라디에이터 캡을 열고, 열 때는 이게 정상 상태로 되어 있죠? 한번 돌리고, 이때는 안 열려요. 한번 돌렸을 때 안 열리고 한번 더 누르면서 돌려야지 이게 캡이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캡이 열리고, 잠깐 이런 식으로 걸쳐놓고, 이런 식으로 싹 쏟아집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치워놓고, 제 차는 이제 한 라디에이터의 용량이, 냉각수 용량이 한 2.5리터 정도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냉각수 반, 물 반 넣어서 이 용량을 채웠습니다. 요거를 2.5리터를 보시면 여기 아래에 밸브가 있어요. 이 밸브를 열면은 이 냉각수가 빠집니다. 들어가요. 이 라디에이터 안에. 냉각수가 들어가면서 이 라디에이터 요거를 눌러서 에어빼기와 동시에 냉각수를 라디에이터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에어가 빠졌다고 생각이 되면 차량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히터 온도와 강도를 최대로 해주세요. 히터 온도와 강도를 최대로 해주세요. 그리고 RPM은 2000에서 3000 정도를 유지시켜주세요. Throttle body가 케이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당기면 엔진 RPM이 올라갑니다.
이러고서 남은 거 냉각수는 나머지 요거를 요 보조탱크, 라디에이터 보조탱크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에이터에, 아니, 요 보조통, 냉각수 보조통에 L과 F, low와 풀 사이에 남은 냉각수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요 라디에이터 캡 옆에 보시면 요 호스가 보이는데 호스 쭉 따라가면 이게 냉각수 보조통. 전 이미 채워놨거든요. 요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